When I met you in
안녕하세요, 민트곰입니다. 지금 제가 집으로 가고 있는데요. 저희 집이 학원이랑 좀 먼데, 먼 게 아닌가? 너무 멀어요. 너무 멀어가지고 지금 제가 차 소리가 시끄러워도 참아주세요. 엄청 먼데요. 엄청 먼 길을 제가 남평에서부터 다도까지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. 근데 지금 너무 배고파요. 제가 왜, 왜 어째서 그 먼 길까지 갔다 왔냐면요, 요거 때문이에요. 이 조기 쪼가리 하나 때문에, 이 기프트 카드 이것 때문에 제가 지금 마라톤 아니지, 집에까지 가서 밥을 먹고 이 영상을 업로드 해야겠어요. 그리고 제가 기프트 카드를 산 이유는요, 제가 이제부터 테라리아, 테라리아라고 아시나요? 테라리아라고 하는 게임을 생존기를 찍을 거예요. 요즘 영상이 너무 안 오르니까, 업로드가 안 되니까 하, 저도 깝깝하더라고요. 영상 찍으려고 하면은 되게 귀찮아가지고 맨날 안 올리고 있는데, 어? 이거 왜 꺼졌대? 그래가지고 제가 되게 미안했었어요, 여러분. 미안했었어요. 제 영상을 보시는 사람들에게. 뭐 보는 사람 별로 없겠죠. 뭐 아직 처음이니까 조금씩 조금씩 <clears throat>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요. 그러면은 제가 앞으로 되게 맨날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그럴 것 같아요. 제가 안 올리는 이유는요, 제가 지금 되게 바빠요. <clears throat> 지금 학교에서도 봄방학을 했는데, 했는데 왜 제가 바쁘냐? 학원 때문이에요. 이 나이 때 학원 가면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너무 제가 배고프고 다리에 힘도 안 들어가는데요. 거의 이 정도면은 오래 걷기가 너무 힘들어요. <clears throat> 지금 거의 다 왔는데 제가 영상이 그래도 제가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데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데 그게 올, 올리려면은 키네마스터라고 앱이 있는데 거기서 편집을 다 해가지고 올려요. 맨날 제 영상 업로드된 거 보시면은 뭐가 나오면서 오프닝 있죠? 오프닝. 오프닝 나오는 게 너무 힘들어요. 그런 것까지 합하면은 뭐 몇 분 이렇게 돼가지고 앞으로는 영상을 짧게 짧게 찍어, 찍어야겠어요. 하, 오늘 이제는 어 일주일에 한 개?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 일주일에 한 개씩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오늘 영상을 테라리아 예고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테라리아 예고편. 그럼 전 다음에 찾아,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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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라니! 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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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라니! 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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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라니! 이게 무슨 소리야! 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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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라니! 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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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라니! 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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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라니! 아, 보자라니! 보자라니! 이게 무슨 소리야! 볼따! 이보시오! 의사 양반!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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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다 주시오.
이보세요. 여긴 전화는 없어요.
고자라니, 고, 아니 고자라니, 내가 고자라니.
이런 말도 안,
말도 안 된다고.